Chapter 1 문법의 기초 동사에 대해서 볼게요. Chapter 1에서는 동사에 대해서 보는데 동사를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무슨 동사, 무슨 동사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저랑은 일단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를 배울 거예요. 첫 번째는 어떠어떠한 상태를 나타낼 땐 비동사를 쓸 거고요. 뭐 움직임이나 동작을 나타낼 땐 일반 동사를 쓸 거예요. 그러면 좀 짧은 비동사 먼저 살펴볼게요. 비동사라는 것도 많이 들어보셨죠? am, are, is예요 라고 열심히 중학교 때 배웠을 텐데 비동사라는 건 일단은 제일 첫 번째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까지도 아셔야 되는데 두 번째는 어디에 있다. 주로 장소 관련된 명사가 나오면 어딘가에 있다라고 해석을 해요. 다시요. 크게 동사는 두 가지예요. 비동사랑 일반 동사. 그런데 비동사는 뜻이 두 가지인데 무엇 무엇이다, 어떤 상태이다 또는 어디에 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아시면 돼요. 그런데 회화에서는 어디에 있다라는 표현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there is 또는 there are 구문이라고 해요. 그럼 there is a desk, 책상이 있는데 in the room, 방 안에 있어요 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는데 하나가 있으면 there is를 쓸 거고요. 여러 개가 있으면 there are를 쓸 거예요. 물론 품사편에서 자세하게 명사를 다룰 거니까 일단은 한 개면 there is, 여러 개면 두 개, 세 개, 네 개, 여러 개면 there are를 쓴다라고 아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문제를 푸시면 좀 빠르게 푸실 수 있고요. 그럼 비동사의 형태를 좀 볼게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비동사는 am, are, is가 있죠. 자, 그럼 대체 왜 am, are, is 세 개나 있는 걸까라고 하고 포인트 2로 넘어가시면 되겠어요. 포인트 2를 봤더니 am, are, is가 있는데 앞에는 뭐가 좀 다 다르죠? 주어에 따라서 여기서 짝짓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주어와 동사를 짝을 지을 건데요. am의 짝꿍은 주어 자리에 I라는 걸 쓸 거예요. I am 그리고 you 다음엔 are 이래서 짝을 지어서 you are. 나머지 he, 그, she, 그녀, it, 그것 한 개일 때는 is를 쓸 거고요. 그 다음 we, 우리는 are you, 너희들, they, 그들 전부 다 여러 명일 땐 주로 are을 쓰죠. 물론 I하고 you는 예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예문 하나만 볼까요? I am very kind. 나 정말 친절합니다. When I meet her. 내가 그녀를 만났을 때에서 I am 이라고 쓰실 거고요. 하나 더 예문 보시면 너 정말 친절하구나 라고 할 때는 you are so kind 라서 you are 이라고 쓰셔야 되는 것 외우시면 돼요. 포인트 3로 건너가시면 이번에는 비동사가 과거인데 그러니까 비동사 그럼 여태까지 am, are, is는 뭐였죠? 이건 현재형이라고 해요. 지금의 상태를 나타내는 건 현재형이라고 하고요. 지나간 예전에 지난 일을 표현할 때는 과거형이라는 걸 써요. 비동사는 am, are, is예요 라고 말했던 건 여태까지 현재형을 배운 거고요. 지나간 일일 때는 뭐뭐이었다, 어디에 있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예문을 봤더니 그녀가 지금 친절한 게 아니라요. 내가 그녀를 만났을 때 진짜 친절했어요. 과거에. 예전에 친절했어요 라고 한다면 I am이 아니라 I was를 쓸 거예요. 표를 볼게요. I was, you were, he was, she was, it was. 자, 하나일 때 이걸 단수라고 해요. 한 개를 단수라고 하는데 단수가 주어로 오면, 즉 한 개일 때, 주어가 한 개일 때는 was를 쓰고요. 오른쪽에 we, you, they, 우리나 너희들이나 그들이나 여러 명일 때 이걸 복수라고 하는데 복수가 주어로 오면 were를 쓸 거예요. 과거형은 조금 더 간단해졌죠. 두 개인 거예요. 현재형은 am, are, is, 과거는 was, were이다 라고 해서 짝짓기만 잘 지어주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아까부터 I든 뭐든 이런 것들을 인칭 대명사라고 해요. 그러니까 명사, 내 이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백예진은요 라고 하지 않고 저는이 좀 빠르잖아요. 편하고. 그래서 생겨난 게 대명사인데 그거 말고 포인트 4를 보시면요. 일반 명사라는 게 나오죠. 그러니까 주어 자리에는 명사라는 게 들어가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개는 단수, 여러 개는 복수라고 할 건데 단수 명사가 오면 is나 was를 쓸 거고요. 한 개는 is, was, 여러 개는 are, were를 쓰실 거예요. 간단하게 몇 개만 예문을 보면요. The car. 자, 그럼 어떻게 구분을 하냐면 명사 앞에 a가 오거나 또는 뒤에 s가 없으면 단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명사 뒤에 s가 붙었다 그럼 복수라고만 하고 나머지 자세한 건 2권에서 명사편에서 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문장에 the car, car 뒤에 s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the car는 단수구나 라고 체크하시고 the car 한 개는 is, 그래서 the car is 라고 하시면 돼요. The car is so nice. 두 번째 the soup, soup 뒤에 s가 없으니까 한 개, 단수 체크, 한 개는 is, the soup is delicious 라고 하시면 돼요. 맨 밑에 문장을 보시면 the baseball players라고 해서 야구 선수 player에다 s가 붙었네요. 동그라미 치시고 s 붙었으면 복수. 그러니까 복수는 were 또는 are이죠. 과거니까 the baseball players were in the restaurant 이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포인트 5로 건너가 볼게요. 자, 여기서는 더 이상 저는 소녀가 아니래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라고 쓸 때 이런 부정을 쓰는 문장을 부정문이라고 하는데 부정문은 동사는 비동사와 일반 동사가 있다고 했었잖아요. 비동사는 아주 간단해요. not만 붙이시면 돼요. not라고 해서 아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정어를 비동사 바로 뒤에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I'm not, I was not, you are not, you were not, he is not 또는 he was not, we are not, we were not. 자꾸 소리내서 익숙해지기만 하시면 간단해요.
그런데 축약이라는 말이 있어요. 축약이라는 건 짧게 쓰는 거죠. 저희 말도 생략도 많이 하고 줄여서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영어도 마찬가지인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문을 잠깐 볼게요. 그는 제 친구 아닌데요. He's not my friend 라는 문장이 있는데 he isn't, is하고 not을 붙여서 isn't 라고 줄일 수도 있고요. He하고 is를 줄여서 he's not my friend 라고 쓰실 수 있어요. 다시 비동사는 부정문은 바로 뒤에 not을 붙이면 되는데 축약하는 형태는 두 가지가 있다. 즉 he is를 붙일 거냐, is하고 not을 붙일 거냐 라고 아시면 되고요. 그럼 일반 동사를 부정 한번 해봅시다. 포인트 6로 건너가서 일반 동사를 부정문 만들 때는 여기다 바로 not을 붙이면 정말 좋은데 그렇지 못하고 do 또는 does 또는 did를 데려올 거예요. 일반 동사는 그대로 두고요. 앞에 do나 does를 사용하고 부정어인 not을 붙이면 돼요. 즉 do not 또는 붙여서 don't, does not 붙여서 doesn't, did not 붙여서 didn't라고 쓸 거예요. 표를 잠깐 볼게요. Point 6. I, 나는 do랑 짝꿍이에요. 그래서 I do not 이라고 할 거고요. You도 do랑 짝꿍이라 you do not. 그런데 한 개인 경우에는 does, es를 붙여서 he doesn't. 그 다음 we, 우리는 여러 명이니까 do not 쓸 건데 과거는 아무거나 상관없이 주어의 수와 상관없이 그냥 did not을 쓸 거예요. 전혀 상관없이 didn't를 쓰시면 되니까 좀 과거는 쉽죠. 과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그 다음 포인트 7으로 가시면 이번엔 궁금해요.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을 때는 의문문이라고 하죠. 배고프니? 네, 배고파요 라고 물어보고 싶을 때 Are you hungry? 라고 열심히 외웠을 거예요. 내가 배고픈가? Am I hungry? 좀 뭐 이상하지만 그는 배고프대요? Is he hungry? 라고 할 거고요. 그들은 배고프대요? Are they hungry? 라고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즉 I am hungry면 주어랑 비동사만 자리를 바꾸면 되죠. 간단해요. 그래서 am I, are you, is he, is he, is it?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외운다기보단 자꾸 소리내서 말로 연습을 하다 보면 익숙해지니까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그런데 비동사는 항상 간단하지만 일반 동사가 조금 머리가 아프죠. 포인트 8 건너가시면 일반 동사를 의문문으로 만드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do나 does나 did를 데려올 거예요. 문장 맨 앞에 do, do I, do you, 그 다음 does she, does he, do they, do we 라고 쓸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do I 일반 동사의 동사 원형을 쓴다는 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그녀는 그를 좋아한대 라고 했을 때 does she like him? 이라고 써야 된다는 거. does에서 이미 es를 붙였기 때문에 likes라던가 다른 s를 또 동사에 붙여주시면 안 돼요. 자, 대답은 비동사로 물어봤으면 비동사로 대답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일반 동사로 물어봤으면 일반 동사로 대답을 하겠죠. 그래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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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문제를 푸시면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저랑 한 번만 더 Chapter 1 동사의 기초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동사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비동사랑 일반 동사가 있어요. 왜 두 개나 있냐면 상태를 나타낼 땐 뭐뭐이다, 어디에 있더라 라고 해서 비동사를 쓸 거고요. 움직임을 나타낼 때는 동작을 주로 쓰는 일반 동사를 쓸 거예요. 그런데 비동사의 형태는 am, are, is라는 현재형과 was, were이라는 뭐뭐였다라는 과거형이 있고요. 일반 동사는 동사에다가 부정을 할 때는 do나 does, 의문문에서도 do나 does, did를 데려와서 쓴다는 것. 여기까지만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서는 연습 문제 푸시다 모르는 거 있으면 또 블로그에 올려주시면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챕터 1이었고요. 저희랑은 챕터 2에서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